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오늘 다 조립한 이케아 프랑스 홈페이지를 통해서 주문을 했더니 일주일 후인 화요일과 목요일 날 배송이 된다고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화요일 날 하루 종일 기다렸는데 화요일은 배송이 안 됐고 수요일에 이 박스 두 개가 왔어요. 그래서 그때 열어본 거고, 또 원래 배송되기로 했던 목요일에 이게 두 개가 왔어요. 이건 이렇게 또 뜯겨져 있었고요. 또 금요일에 나머지 한 개가 배송이 된다고 해서 또 하루 종일 기다려야 하나 했는데 또 아침 7시에서 11시 사이에 온다고 문자가 왔는데 그래도 10시에 이게 배달이. 오늘은 이케아 언박싱을 해볼게요. 코로나19로 인해서 반강제적 휴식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저희 꽃보다 파리도 이 시간을 통해서 renovation도 하고 새롭게 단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인테리어 액세서리도 좀 주문을 하고 간단한 가구들도 좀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배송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먼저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택배를 받으면 선물 받는 것처럼 기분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카펫트. 인터넷으로만 보고 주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더 예쁜데요. 이렇게 카페트가 왔고요. 이번에 이케아에서 주문을 했는데 두 번에 걸쳐서 이렇게 배송을 해줘서 첫 번째 온 박스예요. 이렇게 향기 좋은 초가 왔고요. 초가 이렇게 세 개가 왔고요. 또 이렇게 초가 왔고요. 침대 커버도 주문해서 침대 커버도 왔어요. 여기 액자도 왔고요. 이렇게 침대 맡에 놓는 색깔이 원목 색깔이 예뻐서 이걸 주문을 했어요. 이렇게 다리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멋진 가시 하나 완성이 됐어요. 이번에는 이 박스를 열어볼게요. 여기 제품명이 써있긴 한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주문을 했어가지고. 아, 의자네요. 제가 편집하는 시간이 좀 길기 때문에 편집할 때 좀 편하게 앉을 의자를 하나 주문했어요. 이렇게 생긴 의자. 이 의자도 조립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설명서를 잘 읽어봐야 돼요. 다리가 있고요. 이거는 등 받침대 아니구나. 이거는 앉는 곳. 이게 등 받침대. 쇠. 이케아 이렇게 설명서를 보면 한 20개 국어로 써져 있는데 한국어도 있어요. 한국어로 본 사무실용 의자는 사무실 용도로 테스트되었습니다. 의자 치수는 바퀴는 모든 유형의 바닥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관리 방법, 프레임, 부드러운 비눗물로 닦으세요. 깨끗한 천으로 닦아서 말리세요. 이런 식으로 한국어로도 설명이 돼 있어서 참 좋네요. 팔걸이 색깔도 예쁘죠?
다리를 먼저, 1번으로 다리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보면 여러 가지 나사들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작은 건지 긴 건지 작은 건지를 보고 여기서 하라는 대로 해야 돼요. 햇빛이 없었는데 갑자기 햇빛이 세지더니 <laughs> 땡볕이네요 지금. 엄마가 지금 체리를 먹으라고 <laughs> 옆에 있는 체리나무에서 체리를 3개를 따다 줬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여기서 말한 1, 2단계는 지금 마무리가 됐고요. 3번은 바퀴를 달라고 하네요. 바퀴가 5개가 있어요. 바퀴는 그냥 툭 하고 끼면 돼요. 이렇게 해서 3번까지도 했고요. 이렇게 다 바퀴를 달고 여기까지 이 픽싱을 다 해준 다음에 뒤돌아서 돌려서 이거를 끼워주래요. 이런 거 이제 이렇게 끼울 텐데요. 이 앞뒤를 잘 구별을 해야 돼요. 이게 위로 올라가고 이렇게 아래. 지금 이 아래는 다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이 앉는 부분을 조립을 할 거예요. 이렇게 그림 설명서와 똑같이 맞춰야 돼요. 여기 자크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도 자크가 여기에 있게 놔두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놓는 방식이 중요해요. 그래서 등받이가 완성이 되고 이제 이거를 붙일 거예요. 이제 등받이와 앉는 곳을 <laughs> 합체를 시키고 지금 마지막 단계에서 이렇게 4개가 남았는데요. 이게 모자라도 문제고 더 남았어도 어딘가 픽스를 안 했다는 말이어서 딱 맞게, 저는 딱 맞게 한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는 다 완성이 되었고요. 14번은 이거랑 이 다리를 연결시켜주면 끝나요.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를 언박싱 해볼게요. 램프가 하나 있고요.
이렇게 장미 모양으로 생긴 갓도 3개 샀고요. 이거는 선반이에요. 우선 이 전등, 이 스탠드를 먼저 조립을 해볼게요. 작은 스탠드였고 이거는 좀 큰 스탠드예요. 이렇게 해서 다리가 완성이 됐어요. 튼튼하게 다리가 완성이 됐고, 갓은 그냥 툭툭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갓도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서랍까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케아에서 배송을 받아서 오늘 다 조립한 이케아 제품들이에요. 오늘 다 조립한 이케아 제품들이에요.